영웅군단의 무서운 질주가 마무리됐다. 이천팔 년 팀 창단 이후 최장 인 십일 연승을 구가하며 뜨거운 팔월을 더욱 달궜다. 넥센은 팔월 열린 이공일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십삼 경기에서 십일 승 이 패를 거뒀다. 월간 승률이 무려 팔 할 사 푼 칠 리에 이른다. 당연히 열 개 구단 중 최고다. 위태롭던 가을야구 진출도 안정권에 접어든 모양새다. 넥센은 칠월 육 위 오십 승 오십오 패로 마쳤으나 당시 오 위 삼성이 팔월 육 승 칠 패, 사 위 엘지 가 삼 승 십 패에 그친 사이 모두 제쳤다. 육십일 승 오십칠 패로 엘지의 삼 점 오 경기 차로 앞서 있다. 삼 위 한화와는 삼 경기 차로 사전권에 뒀다. 투타에서 모 두 완벽했다. 팔월 팀 평균 자책점 에라는 사 점 오영으로 최저를 찍었다. 선발로 따지면 퀄리티 스타트는 한셈이다. 이닝당 출루 허용, 위도 일 점 사칠로 역시 열 개 구단 중 가장 좋았다. 타선은 그야말로 넥벤저스 였다. 팔월 팀 타율이 무려 삼 할 팔 푼 팔 리였다. 출루율, 과 장타율, 여기에 이 둘을 합한 오피에스 일 점 영이영 모두 일 위였다. 십삼 경기에서 백십육 점, 평균 팔 점 구 점을 냈다. 톱타자 이정후와 사 번 타자 박병호가 타선을 이끌었다. 이정후는 팔월 타율 오 할 삼 푼 일 리, 육십이 타수 삼 삼 안타에 십팔 득점으로 공격 천병 역할을 제대로 해냈고 박병호도 사 할 타율에 칠 홈런 이십일 타점, 여기에 네 개의 결승타까지 해결사로 우뚝 섰다. 장타율은 무려 팔 할 육 푼에 이른다. 여기에 이 번 김혜성은 일곱 개의 도루로 이정 후 다섯 개와 함께 상대의 혼을 뺐다. 송성문은 월간 타율 삼 위, 대타점 이 위, 스무 개, 이정후와 함께 출루율 공동 일 위로 다. 는 팀 사 번 타자를 능가하는 공포의 팔 번 타자로 군림했다. 월간 공격전 부문 일 위를 넥센이 석권했다. 마운드에서는 돌아온 에이스 에릭 해커가 빛 났다. 삼 경기 이 승 무패를 거둔 해커는 팔월 에라 삼 위, 이 점 일사로 엔씨 전성기 시절로 돌아온 듯했다. 불펜에서는 베테랑 좌완 오주원은 월간 다승 일 위, 삼 승로 든든히 뒤를 받쳤다. 십오 일 삼성과 원정에서는 부상으로 이탈한 김상수를 대신해 마무리까지 맡아 시즌 첫 세이브를 따냈다. 육 경기 에라 영 점 영영으로 이 승 후 김성민, 이보근 등 후배들을 이끌며 경기 후반을 책임졌다. 장정석 넥센 감독은 주춤했던 칠월 십 승 십삼 패에도 큰 걱정을 하지 않았다. 면서 경기는 저도 선수들이 똘똘 뭉쳐있는 모습을 봤기 때문이라고 상승세의 원동력을 짚었다. 이어 모든 선수가 자기 몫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. 면서 아시안게임 휴식기 이후 마무리 김상수 도 돌아올 수 있어 더 높은 곳을 향하겠다. 고 강조했다. 최근 새 외인제 니 샌즈까지 가세한 넥센, 삼 주 동안 아시안게임 휴식기 이후 리그가 재개 되는 구월 사일 이후에도 팔월의 뜨거운 상승세를 이어가길 바라고 있다.